그 앞에 얘기는 그 지식에 관한 얘기였습니다. 팔 장은 우상 제물 먹는 문제를 다루고 있었습니다. 어, 그 전에는 시집가고 장가가는 문제를 다뤘고, 그 앞에 서두에서는 분파를 다뤘습니다. 분파, 시집 장가가는 것, 우상 제물, 그리고 오늘 구 장에 오면 이제 나만, 나만 아무 보상 없이 예, 희생과 사명만 촉구받는, 받을 수 있느냐 하는 문제로 넘어옵니다. 이것은 앞에 있었던 지식의 문제에서 우상 제물은 원래 제물이 아니다. 왜냐하면 우상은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먹어도 된다. 와 우상이 있는 것으로 생각하는 믿음이 약한 형제들이 어, 내가 우상 제물이 실제로 우상 제물일 수 없다고 먹는 그 어, 지식과 어떤 수준 높은 이해로 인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여러 신 중에 하나를 섬기는 것이구나 라고 오해할 수 있으니 또 그 자유를 삼가라 해서 앞에 팔 장 구 절부터 보시면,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해서 이어지는 겁니다. 나는 그래서 내 마땅한 권리들을 여러 개 양보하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어, 내가 사도이고 내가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당연히 내가 하는 일에 누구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것이 사실 아니냐. 그리고 내가 이런 일을 하면서 어, 내가 내 아내를 데리고 다닐 수도 있는 것 아니냐. 그러나 내가 이 모든 일을 삼가는 것은 혹시라도 어, 어떤 사람들에게 방해가 되고 오해를 일으킬까 봐 그런 일들은 나 전부 안 한다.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 이런 식으로 얘기하다 보면 무슨 문제가 되냐 하면, 신앙의 고급한 경지가 우리가 알고 있는 자유를 권리로만 이해하지 않고 책임으로 이해하는 자리에 가야 되는 것과, 진정한 내용이 없는 것은 마지막에 가치가 다만 지극함과 치열함으로 확인되는 것과 혼동을 하게 됩니다. 이 서두를 알아먹는 사람이 없어서 그 다음부터 헤매곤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자유를 유보하는, 스스로 절제하는 것과 우리 무속신앙에서 어, 지성이면 감천, 어, 정한수 떠놓고 밤새워 어, 기도하기라는 이런 지극함과 치열함이 다고 실제 내용, 그 신앙의 대상이 요구하는 진정한 내용과 방향, 목적지와 무관한 우리끼리 정한 최고의 가치, 희생. 이것이 굉장히 어려운 것이 됩니다. 희생하고 다른 겁니다. 희생의 끝은 그래서 거의 자학의 자리까지 갑니다. 어, 우리 많이 오해하는 것, 철야기도, 금식기도가 그렇습니다. 그 지극정성으로 하나님을 항복시키려고 드는 것은 하나님이 항복하는 게 아니라 자기에게 확인이 될 뿐이죠. 뭐 한 것 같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런 표현 자주 썼는데 그 시대에는 그걸, 그런 표현이 그 시대에서는 최고의 표현이었고 지금은 거의 넘어와야 됩니다. 마음이 클클해서 성전에 나왔노라고. 그 굉장히 막걸리 표현 같이 속이 클클해서 어. 그런 표현들이 옛날에는 그걸 해소하는 것이 뭐였냐 하면 눈물과 회개였다고요. 제가 자주 회개를 예를 드는 이유가 회개가 더 이상 씻을 것이 없도록 껍질을 벗긴 것으로 만족하는 자기 확인이어서는 회개가 아니라 그랬죠. 하나님이 원하는 것에 일치하는 것입니다. 회개란 하나님은 여기를 가자 그러고 거기를 이렇게 가자 그러는데 나는 거기 말고 다른 데를 가자 그랬고 내 식으로 가자 그런 거가 하나님의 목적지와 하나님의 길, 자기를 납, 항복시키는 것을 회개라고 그러지 자기 시원한 것을 회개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오해하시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그 교회 나와서 공기도 하실 때 회개 좀 하지 마십시오. 어, 지난 일주일 동안 말씀대로 못 살았는데 그 말 좀, 그걸 삼십 년간이나 내가 듣고 있는데 아직도 그 기도를, 그런, 그런 기도를 하면 어떡해요? 정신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다 그렇잖아요.
마지막 축도하고 송영할 때 샬라샬라샬라 하고 일주일째 얼른 하고 가지 마시고 그땐 여운을 가지셔야죠. 예배를 본 여운. 그러니까 그런 데서 틀리면 그 다음을 갈 수가 없어서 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쉽게 나라고 왜 아내를 데리고 다닐 자유가 없겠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의미를 알아야 돼요. 앞에선 이제 뭐라 그랬었냐면 어, 시집가지 마라까지 나왔었잖아요. 혼자 살아라. 왜? 그렇게 하는 것이 집중하여 전력을 다하여 하나님만 섬기는데 더 좋은 길이라고 생각한다. 그건 바울의 개인적인 견해예요. 어, 혼자 살면 전력을 기울여서 하나님만 위하면 된다와 결혼을 해서 아내와 살아서 묶이는 것과 어느 것이 더, 더 신앙적인 경우를 구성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혼자 사는 게 훨씬 쉽습니다. 제가 보기에. 하나님께 더 집중한다 그렇게만 얘기하지 마시고 얼마나 더 마음이 녹아내리느냐는 결혼한 쪽이 열 배는 더 녹아내립니다. 그렇죠. 혼자 사는 것은 솔로를 하는 것입니다. 제가 하다 말아도 되고 끝났다 해도 되고 옥타브 내려서 해도 되지만 화음을 하는 이중창이 되면 그렇게 못합니다. 그건 각각의 경우가, 사도 바울은 자기가 간 길이 충분히 충분히 하나님을 위하여 또 하나님이 그에게 맡긴 일로서 충분히 항복하고 있는 고백이고, 동일한 고백이 묶인 것에도 충만합니다. 제 인생에서는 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인데 자식이 없으면 어, 더 깊은 자리에 못 오는 것이 많습니다. 자식 때문에 에, 참은 것, 자식 때문에 비굴해지는 자리까지 비로소 옵니다. 예수님은 우리 때문에 거기까지 오시는 겁니다. 우리가 없으면 거기까지, 거기까지는 비난과 배신과 누명과 어, 그 모욕까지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게 기독교의 위대함이 있습니다. 왜 우리에게 우리를 그렇게 대접하느냐? 그렇게 묻는 건 바보 같은 질문입니다. 이미 있으니까. 그건 나중에 천국 가서 물어보기로 하고, 이미 있으니까 있는 우리의 존재와 인생을 하나님이 우리의 상상보다 상상할 수 없이 크고 깊게 대접하고 요구하고 일하고 계시다에 대해서 항복해야 됩니다.
당신이 겪고 있는 모든 어, 제한되고 그, 어, 그, 또 뭐 있어요? 하여튼 그 마음껏이라는 말을 할 수 없는 모든 조건이 더 많은 것을 담고 있다는 것을 바울의 이 내가 모든 것을 양보하여 가장 크게 하나님과 복음을 섬길 수 있다는 말이 동일하게 들어갈 수 있다. 이게 오늘의 본문이죠. 그러니까 세속성이란 하나님이 없어도 의미와 가치가 생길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세속성입니다. 그러니까 행복이 하나님이 주는 것 아닌 곳에도 행복이 만들어질 수 있다. 이게 세속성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건강, 무슨 사랑, 아, 무슨 도덕, 명예, 지위 같은 것으로 행복이 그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세속성이죠. 세상이 말하는 거짓말입니다. 예, 뭐 당해보시면 압니다. 안심, 평화, 정의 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하나님만이 생명을 만드시고 가치를 만드시고 유지하시고 채우시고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왜? 우리가 만드는 것, 우리가 기대하는 것 말고 창조주가 의도하고 만드는 것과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 할 수 있다고 하는 모든 것이 세속성입니다. 그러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싶어서 여길 끌고 들어왔냐 하면, 금욕이라는 것은 방탕한 것을 사양하는 게 금욕이 아닙니다. 오해들을 하는 거죠. 금욕적이 됨으로써 먹을 걸 안 먹고, 지금 바울식으로 얘기하면 자기의 권리를 안 쓰는 것들이 금욕적이라는 이름으로 그냥 그냥 보편타당한 가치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금욕적이란 건 하나님 없이 하나님 없이 즐거움을 누리는 것을 거부하는 것이 금욕입니다. 하나님 없는 즐거움을 거부하는 것이 금욕적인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금욕이 이렇게 자신의 권리를 사양하고 욕심을 거부해서 어디로 갈 수 있느냐 하면 현실과 context를 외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산기도를 가거나 수도원을 가는 행위들이 그것 자체로 가치가 있는 것이지만 그렇게 함으로써 현실로부터 도피하는 한 방법이 됩니다. 내가 집중해야 될 기도 제목과 집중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하는 일이 있다는 것을 충분히 인정합니다. 그러나 대부분 도망가는 겁니다. 복음서에 나온 제자들 말대로 주여 여기가 좋사오니 라고 도망을 가는데, 도망을 가면 현장이 없으면 그릇 없이 내용이 담길 수 없는 것과 똑같은 현상이 생깁니다. 그 금욕적인다는 말을 이런 현실로부터 도망가는 것, 현장에서 도망가는 것에다 쓰지 마시고 그런 현장 속에서 어떻게 내용을 담아내는 싸움인가로 끌고 오셔야 된다는 것. 그러기 위하여 나 스스로 채우고 나에게 채워지는 것을 나누기 위하여 어떻게 나누죠? 그 전 단계에 있는 자들이 격려를 받고 보호를 받게 하기 위하여 짐을 더 지는 자리까지 가는, 그래서 더 분명하게 현장에 있어야 되는 그런 것으로서 너희 자유가 믿음이 어린 자들에게 올무가 되지 않도록 양보해라, 절제해라가 성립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한국 사람들의 유교 유산 속에서 제일 많이 등장하는 비난이 뭐냐면 교만해 이겁니다. 교만해. 그 말에는 모두가 꼼짝을 못하죠. 교만하다는 것은 반대말로 겸손과 이렇게 대조시켜 보시면 늘 사양하고 아니야 다 주께서 하신 일이지 이렇게 말함으로써 그 완성이 되는 게 아닙니다. 자기 자리가 자기만을 위하여 있지 않고 이웃과 연결되어 있는데 내가 누구의 도움을 받고 여기에 왔듯이 내가 도움을 주고 그들을 붙들고 있어야 되는 자리라는 것을 이해하여 자기의 짐을 자기 것만으로가 아니라 옆 사람을 위하여 더 질 수 있는 게 겸손입니다. 그, 그 자리를 도망가지 않는 것, 내 옆에를 비난하고 비교해서 자기를 확인하지 않는 것이 교만하지 않는 겁니다. 교만은 분리되어 절대적 비교를 하자고 덤비는 겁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가시면 사 절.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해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아, 앞에 있는 시험 얘기를 지난 설교에서도 인용을 했었습니다. 이런 나의 모든 시험은 뭐였죠? 세상이 여전히 권력을 가진 조건 속에 들어오심이었습니다. 그가 창조주신데 피조물들이 오히려 권력을 갖고 있어 저들이 예수를 협박하고 힘으로, 힘으로 도전하는, 거스르는 자리에 예수께서 들어와 그 세상의 거스름에 고난과 피해를 입는 자리에 들어온 것입니다. 이렇게 섬기는 겁니다. 굉장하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것이 다만 고난을 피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로 제시되어 있다는 것은 기독교의 진정한 깊이를 못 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일어난 일, 우리가 해결하기를 원하는 것들은 우리에게 영생을 맺거나 생명을 만들거나 진리를 만들거나 은혜를 만들지 못합니다. 고난을 제거할 뿐입니다. 그러니 그렇게 갖다 쓰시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어디로 끌고 가죠? 베드로야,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거다. 까지 끌고 갑니다. 여기 삼십일 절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베드로가 해야 할 일은 뭐였죠? 배신의 자리까지 가보는 거였죠. 왜 배신을 했죠? 진심은 있으나 실력이 없었죠. 진심은 있으나 실력이 없는 것. 그 자리에 안 가보면 진심도 없고 실력이 없는 자를 도울 방법이 없습니다. 실력이 없는 자를 진심이 없기 때문이라고 몰고 가는 자는 자기도 실제로는 이를 겪어보지 못한 사람입니다. 말로 할 땐 다 할 수 있습니다. 당하면 못합니다.
그게 중요하죠. 그 진심과 명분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그게 사람을 키워야죠. 사람을 거기까지 만들어야죠. 거기까지 가게 만들어야죠. 누가 붙들고, 누가 기다리고, 누가 편을 들어줘야 올 거 아닙니까? 우리 인생이 그렇듯이 우리가 늘 후회하는 것은 과거를 만회하려고 그런다 그랬죠. 그때 철이 있었으면 다시 중학교로 돌아가면 전교에서 일 등하고 대한민국에서 일 등 할 것 같지 않습니까? 일 등이 해결이 아니라 그 못한 것이 지금 나에게 일을 하고 있어야죠. 사람은 철이 늦게 든다. 그때는 모른다. 이 사람 왜 이런 소리 하는가? 그때는 모른다. 그걸 여러분이 지금 넘어와 줘야죠. 그건 안 하고 명분을 살리기 위하여 모든 새싹을, 자라나는 새싹을 뽑아버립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무서움은 앞선 자들이 뒤따라오는 자들을 위하여 보호막이 되거나 도움이 되거나 보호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명분만 시퍼렇게 살고 앞선 자들이 비난밖에 할 줄 모르는 그런 식의 시대를 겪어오느라고 교회사 내내 고난을 겪습니다. 그건 빨리 배우는데, 뭐가 정답인지는 빨리 배우는데 그렇게 하는 건 평생이 걸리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이 들면 제일 달라지는 게 뭐죠? 나이 들면 무슨 책임이 생기느냐 하면 결별하지 않게, 나누이지 않게 붙들어 매는 게 나이 들어서 가지는 책임입니다. 자식들이 싸워도 갈라서지는 않게 만드는 게 부모의 책임입니다. 이쪽 편도 들고 이쪽 편도 들어서 내가 살아있는 동안은 둘이 갈라서지 않게, 부모 죽으면 둘이 갈라설 겁니다. 그게 가족에서만의 얘기가 아니라 교회에서도 그렇고 시대에서도 그렇고 사회에서도 그렇고 나라에서도 그런 겁니다. 앞서거니 뒤서거니가 어디나 있고 자기가 어떤 고급한 경지까지 오기 위하여 올라오는 길이 서로 다릅니다. 백운대 올라가는 길이 제가 알기로도 세 길이 있습니다. 우이동에서 올라가는 길, 정릉에서 올라가는 길, 세검정에서 올라가는 길. 유명한 세 가지 등반로인데 각각 길이 다르죠. 동일한 백운대에서 만납니다.
그게 한 군데로 가고 있다는 걸 누군가 알아야죠. 그게 어른이 되는 것입니다. 시간과 기회를 줘야 됩니다. 어떤 기회? 시행착오의 기회를 줘야 됩니다. 거기서 어느 게 더 낫냐라고 얘기하는 것은 아까 얘기한 것 같이 바울같이 솔로를 하는 게 나은지 이중창을 하는 게 나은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중창 편입니다. 왜요? 거기엔 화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유명했던 테너 가수 이름이 뭐죠? 파바로티. 파바로티가 암만 잘해도 화음을 혼자 놓을 수는 없습니다. 그죠? 파바로티는 알고 바울은 모른다는 얼굴이죠. 성경이 뭘 증언하고 그 증언이 어떻게 생생하게 우리의 현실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구름 너머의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서 하나님이 하는 일, 우리에게 요구하고 우리가 실제로 걷는 현실이라 말이죠. 보편적인 현실, 각각의 경우. 그래서 여러분이 추구하는 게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뭘 추구하는가 보십시오. 뭘 답으로 알고 있는가. 바울마저도 이게 최선의 길이라고 얘기할 때는 바울이 배타적 유일한 길을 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간 길에 대한 백 퍼센트의 만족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각각이 그렇습니다. 내가 상대적으로 더 억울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의 무한하심에 대한 무지입니다. 그러니 금욕, 희생, 헌신 이런 단어들을 살리지 마시고 그런 것들이 추구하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실제적인 각각의 인생에서 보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자기가 묶이면 나는 이게 최고다, 난 다시 태어나도 이 길을 걷겠다 라는 말이 나와야 맞는 것입니다. 나는 바울만 못했어, 나는 어거스틴만 못했어, 그딴 소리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각각을 위하여 그들이 있는 겁니다. 바울이 앞에 삼 장에서 무슨 얘기를 하느냐면 고린도전서 삼 장에서 이렇게 유명한 선언을 하는데 모두가 아, 그 외면하고 간과하는 표현입니다. 삼 장 삼 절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무것도 아니랍니다. 아무것도. 어느 자리에 제가 아, 그 목사들 모임에서 질문을 받고 대답을 하는 자리에서 어떤 독, 어, 유명한 사람의 이름을 들어서 어, 자신의 입장을 변명하고 또 어, 고집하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이렇게 답을 했죠. 어, 그 유명한 사람들 다 개새끼다. 아, 그래서 뭐 완전히 뒤집어졌죠. 너 잘 되라고 그 개고기 잡아서 먹인 거다. 너 먹어라. 그 개 지키려고 네가 죽지 마라. 아, 이 개, 그래. 다 나와 바, 바, 나와 바나, 아볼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너를 목적해서 너를 기르고, 뒤에 이렇게 돼 있어요. 구 절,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너희가 목적이란다. 유명하고 위대한 사람을 언급하여 그 사람 이름으로 내, 내가 걸어야 하고 내가 되어야 하는 것, 그 책임을 그 사람 이름에 넣어서 나는 베토벤을 존경해 라는 이름으로 꼬리 내리고 숨지 말고 회피하지 말고 내 인생 살아서 하나님이 너한테 만드는 거 되라. 베토벤은 개새끼고, 아, 그렇게 얘기한 셈이 되죠. 너 행복하라고 개 준 거야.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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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이. 예, 아이로 가지 말고 야이로 갑시다. 개를 준 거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런 추상적인 명사를 대고 명분을 대서 자기의 인생을 마치 그렇게 함으로써 책임을 다 한 것처럼 굴지 말라고 살아내라니까요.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님의 일하심의 목적과 대상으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고 믿음의 대상이고 요구하시고 여러분을 위하여 바울을 보내고, 아니 예수를 보낸 사람들이에요. 여러분이 크고 하나님 앞에 그 항복을 받고 난 내 인생이 최고다, 다 나갔기를 바란다 라는 감격과 선언을 하지 않고 누구를 불러 앞세워 숨는 길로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 새끼들은 개새끼라는 거예요. 아니, 이게 누가 개새끼가 된 건지. 그게 기독교예요. 알아들으세요. 쉬운 얘기, 무슨 물컹한 얘기하고 서로 울고 그렇게 헤어지는 거를 은혜 받았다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 일하고 계신다. 최선의 조건으로 내 인생을 준비하셨고 내가 그 길을 걷는다. 그렇게 아셔야 되는 거예요. 멋있게 굴어라. 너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너에게서 일하는 하나님과 네 옆에서 사는 사람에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 봐라. 얼마나 굉장한가 봐라. 부유한가 봐라. 놀라운가 봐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알아들으시지 않으면 오늘은 유명한 그게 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믿는 건 우리 겁니다. 인생과 구원과 믿음은 우리 겁니다. 하나님, 다른 데다 핑계대지 말고 우리가 그 승리와 그 영광을 알고 누리고 자랑하고 감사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